여러분 안녕, 솜사탕쿠키 솜사탕입니다. 오늘은 버튼 찾기를 해볼 건데요. 이 버튼 찾기가 안녕하세요, 마블입니다. 제작자 마블, 영상 허용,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. 규칙 평화로움, 치트 금지, 블럭 부수지 않기, 어려워도 버튼은 무조건 있음, 맵 이탈 금지, 분노 테스트. 자, 여러분 여기에 또 글씨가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힌트. 책 가져가세요. 나중에 인심 테스트. 책을 가져가라네요. 20단계 샤워 들고 뭐가 있다라네요. 일단 다 챙겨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TV 소리가 들리시죠? 제가 지금 밤에 하는 거라 조금
그 소리 때문에 안 들리잖아. 침대가 찍고 와. 엄마 볼게.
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제가 소리 안 들리는 침대로 옮겼는데요. 아직도 소리가 조금씩 들리니 그 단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힌트를 가져가서 테스트 인심. 여러분, 여기 또 있네요. 끝까지 해주세요. 총 20단계까지 있네요. 여러분, 단계가 많네요. 일단 고고싱. 버튼을 부숴서 설치하고 넘어가세요. 1단계 쉬움이래요. 쉽다네요. 과연 쉬울지. 여기 이거 동굴인데 <gasps> 진짜 많은 단계가 있네요. 여기 볼 수가 있군요. 여기 그냥 가는 거 아니, 가면 안 돼요? 가면 안 되나요? 버튼 꼭 설치해야 되나요? 여기 또 칸이 이렇게 내려가라는 표시를 해놓은 것 같은데, 버튼을 찾아서 가라니 저런 행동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점프맵을 또 못하죠. 근데 요즘은 좀 실력이 많이 늘었군요. 응? 여러분, 저기로 갈 수 있어요. 잠깐만요. 저기를 한번 그냥 갈게요. 왜냐면 저기 가라고 떡하니 여기 해놓았어요. 아니네요. 당연히 가라고 해놓을 리가 없죠, 여러분. 자, 그러면 쉬움이라고 했는데 전 왜 못 찾죠? 저만 못 찾는 건가요? 여러분 혹시 이 맵을 하셨다면 댓글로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. 제가 버튼 찾기는 좀 못해가지고 한번 저기로 가볼까요?
오, 왜 여기 눈이 있죠? <laughs> 여러분, 여기 이거 눈사람이 있을 때만 눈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 혹시 눈사람 있나요? 눈사람. 여러분, 그냥 갈 수 있는데요. 여러분, 그냥 가도 되나요? 아니죠? 자, 그래도 버튼은 찾아가야 되니까, 약속이니까 그래도 지켜야겠죠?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. 누르면 되나요? 아, 버튼을 뿌려야 되나 보네요. 여러분, 버튼을 찾았어요. 여러분, 버튼을 제가 찾았습니다. 버튼 찾기 좀 어렵네요. 2단계. 저 이거 녹화하려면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 불 붙었을 때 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불이 좀 닿을 수 있으니까 불을 끌게요. 불 끄지 말라는 말은 없었으니 불 좀 끌게요. 어? 여러분 잠깐만요. 여기 구멍 있죠? 버튼이에요. 여러분, 2단계는 좀 빨리 제가 불만 껐는데 그냥 버튼이 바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번 단계는 그냥 대충 만든 것 같고 3단계 없음. 이건 장난인가요? 케이크? <laughs> 이 눈사람을 만드는 법, 눈사람을 가위로 자리라 다. 여러분, 여기 눈사람이 없는데 눈사람을 치우라고 하네요. 참 이상한 말이죠. 안 돼, 여러분, 저 함정에 걸렸어요. 어떡하죠? 야, 어쩔 수 없네요. 이거는 부르고 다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부수지 말라고 했는데 여기는 가짜였어요. 우끄끄. 여기 눈사람이 없는데 도대체 왜, 여러분? 여기 바로 여기 있네요. 저 바본가요? 여기 바로 버튼이 있었는데 그것도 모르고. 아, 여러분, 저 이상하죠? 4단계 십자가라. 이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여러분, 이거 12단계까지 있다고 했죠? 그럼 아직 많이 남았는데 그 다음 단계가 돼지가 있네요. 제가 평화로움으로 하라고 해서 평화로움으로 하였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이 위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. 여러분, 어떻게 하죠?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구독과 좋아요 또 눌러주시면서 요것도 눌러주십시오. 여러분, 제가 말 많다고요? 그럼 말 좀 적게 하면 여러분이 좋아하실까요? 없담남남남남. 여러분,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, 여러분, 이거 크리에이티브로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너무 어려운데요? 아, 너무 어려워가지고 크리에이티브로 쓰고 한번 어디 있는지 본 다음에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화로움이죠. 시트에서 크리에이티브로 바꾼 다음에 어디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어디 있지요? 버튼이 없는 건 아니겠죠? 버튼을 설마 안에 가짜 있는 척하면서 만약에 안 해놓은 거면 제가 그냥 이렇게 통과해 버릴 거예요. 알겠죠? 여러분, 여기 버튼 이 여기 건가요? 아니면 여기 건가요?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, 참 이상하게도 버튼이 없어요. 버튼이 없어요. 아, 참. <coughs> 여러분, 이거는 버튼을 제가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요. 버튼이 있다면서 여긴 없어요. 깜빡하고 안 해놓은 건가요? 밑에도 없는데 버튼이 없으니까 버튼을 한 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는 1.1.1.1.0.0.이니 너무 작다고 놀리지 말아주시고요. 여러분. 자, 이제는 다시 서바이벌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가 마크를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5단계 집안에 한번 들어가. 왜 달걀 있죠? 여기 닭들이 있네요. 이게 뭐죠?
여러분, 막 그림 뒤에 막 숨겨놓은 그런 거 없네요. 그런 거 있을 줄 알았는데. 어이? 여러분, 문이 열렸는데 어디 문이 열렸는지 모르겠어요. 문이 열렸는데 무슨 문이 열린 걸까요? 왜 이 문이 안 열리고 다른 문이 열린 걸까요? 여러분, 혹시 이것도 아시나요? 여러분, 어떡해요? 밤 됐어요. 밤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제가 이거 아까 말했듯이 그래가지고 애기닭 한 마리도 안 나왔어. 돼지야, 비켜줄래? 엥? 아, 이 문이 열렸던 거였구나. 낚임. 네? 낚임이죠? 낚임이었나요? 아, 이 문이 열렸던 거였구나. 시스템이 저게 작동된 거였구나. 애기닭 좀 나와라. 헐, 이런 것만 잔뜩 생겼네요. 도대체 이건 누가 하는 걸까요? 제가 하는 건 아닐 텐데. 여러분, 이것도 페이크? 여러분, 너무 어려워요. 어디죠? 어디죠? 이것도 그거 쓰면 안 되는데. 아, 좋은 생각. 이걸 풀고 이렇게 달면 되잖아요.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해서 올 안에 보인. 저건 못 본 걸로. 자, 여기인데 여기서 또 뭘 해야 하는 거죠? 또 버튼이 막 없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? 여러분? 누가 뚫어놓은 거예요? 설마 여기 누가 했던 건 아니겠죠? 방금 제가 뭐 봤는데 그거가 버튼은 아니겠죠? 저 방금 뭐 봤거든요. 사다리 터진 것 같은데? 아닌가? 뭐이죠? 터진 것 같은데 여러분, 제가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금 버튼은 찾았는데 여러분, 버튼을 구했어. 예.
버튼을 구했긴 구했는데 정말 뭔가 저는 프로라서 하는 것 같아요. 버튼을 일단 구했긴 구했어요. 네, 일단 구했긴 구한 거니까 일단 가고 7단계 돌 버튼만, 돌 버튼만이라면 돌 버튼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.